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니에미야 7장입니다 네, 니에미야 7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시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을, 내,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시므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목소리> 수룻바벨과 예수아와 니에미아와 아사리아와 라마야와. 라아마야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에와 느흠과 바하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스바자 자손이 372명이요 바함 모하 자손이 곧예수아와요압 자손이 2888명이요 사토 자손이 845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2322명이요 비구의 자손이 2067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아 자손이 98명이요 베세자손이 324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기라 여하림과 급이라와 부에로 사람이 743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하림자손이 320명이요, 하림 320명이요. 로드와하디과 오노자손이 721명이요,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자손이 973명이요, 바수울자손이 1,247명이요. 레위 사람들은 호디아 자손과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 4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롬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아굽 자손과 하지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게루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하란자선과 깃댈자선과 가할자선과 가삼자선과 우사자선과 바세아자선과 박북자선과 하그바자선과 할룰자선과 바르고스자선과 시스라자선과 대마자선과 솔로몬의 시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벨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수바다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겔의 하스바임 자손과 암몬 자손이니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돌과 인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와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러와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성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었고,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또 어떤 족장들은 큰 이만 드라크마와은 2,200만 회를 역사국관에 드렸고 함께 봅시다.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7장을 보면 니에미아가 어떤 마음으로 이 글을 쓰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데 족보가 불분명하다는 라 것은 출신 성분에 대해서 끝까지 좀 파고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혈통을 갖고 있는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하고 있는가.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서 그저 그냥 아무렇게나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없는가에 대한 그의 마음의 고민들을 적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닥사스다 왕때술 맡은 관원으로서 지내다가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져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분연히 일어나서 그래서 바벨론에서 있었던 자기들의 모든 사회적 지위를 내려놓고 그리고 고향 땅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겠다라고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그한 사람 니에미아 에스라와 니에미아 함께 쌍벽을 이룰 수 있는 당대의 위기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을 지켜왔던 지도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려운 시대가 있지만 그 어려운 시대를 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선택해 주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그 시대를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미래를 아시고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사정을 아시기에 주님이 맡아주거라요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나라인 것 같고 내거인것 같지만 그래서 내가 걱정해야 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은 누구의 가정입니까? 내 가정이 아니에요. 주님의 가정이에요. 자녀는 누구의 자녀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주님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맡기는 거예요. 이드에미아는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 그 믿음의 삶을 감당해 나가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라는 것이죠. 자8 장부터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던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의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이스라에게 엘 예수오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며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이스라가 엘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묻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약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의 선자는 마띠야아와 스마야와 우리아와 흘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의 선자는 부다야와 미사일과 말가야와 아문과 하스바타나와 스가랴와 무술람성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선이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국과사부대와 호디야와 마세아와 그리다와 아사리와 요사밭과 하란과 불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이니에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니에미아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주라. 이 날은 우리 주위의 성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 너희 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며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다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미라 그 이튿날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말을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절기 초막에서 거할진이라 하였고 또일러렀을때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남남나무 가지와 들감남나무 가지와 화성류 나무 가지 종려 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말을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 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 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그 눈의 아들 여우수와 때로부터 그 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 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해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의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구장 그달 스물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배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 날에 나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율법책을 낭독하고 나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와 마니와 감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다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감멜과 바니와 하사스니아와 세레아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부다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난 민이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이로 성신과 땅과 땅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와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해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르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애굽에서 고난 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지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습니다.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로 큰 돌을 큰 물에 던진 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셔 싸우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한 시기를 그들에게 알리시며 죄정 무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며 또 주께서 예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게. 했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라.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하며 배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궁일이 여기시며 더디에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만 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여 싸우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궁일로 그들을 광야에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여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의 갈 길을 비추게 하셨 싸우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 에서 끝나지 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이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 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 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온의 땅, 곧에스본 왕의 땅과 바사랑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땅 가나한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 가나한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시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우물과보도원과감나원과 하다운 가목을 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욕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시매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궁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궁율로 건져내시고, 다시 한번 주의 율법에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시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 또 주의 큰신궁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아수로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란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습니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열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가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10장. 그임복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니헤미야 와시드기야 스라야 아사야 예레미야 바수울 아마랴 말기야 하투스 스바냐 말룩 하림 무레모오바자 다니엘 긴누론 바룩 무슬람 아비아 미아민 미아에시미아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또 레비사랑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 헤나다 자손 중 빈누이 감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자 오디디 그리고 그리다 블라야 하나미가로하샤베아 바꿀 세레베아 스마냐 호디야 바니 분이누요또 백성의 우두머리들고 바로스 바함 모압 엘람 사뚜 바니 분니 아스가 베베 아도니아 비구의 아덴 아델 히스키야 아술 호디야 하순베세, 히립, 아나돕도베, 막비아스 무슬람, 해실, 무세사벨, 사독, 아약두아, 블라디아, 하난, 아다니아, 호세아, 아나냐, 하수, 하, 할로에스, 수 할빌, 하소벡, 루흠, 마삼나 마하세아, 아히야, 하난, 아하난, 왈룩, 하림, 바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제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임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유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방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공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 사지 않겠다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 개의 3분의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조화로와 정한 절기에 있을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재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처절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마다들들과 가축에 처음 난 것과 소화양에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미래 가루와 거제물과 각 종 과목의 열매와 소포도 좋아 기름을 제사장들에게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laughs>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 0분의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함께 한번 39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들인 곡식과 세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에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에 그들을 이끌고 왔던 지도자들의 임명 계보, 등록, 또 율법을 낭독하였던 학사 에스라의 모습들, 초막을 세우고 일주일간 거주하도록 하며 그 다음에 이제 회개 기도하며 백성이 금식하고 죄를 자복하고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것들이 구장에 기록되어 있었고 오늘 1 0장에는 언약을 세우고 백성들이 언약 안에 대하여 서명하며 하나님께서 계명과 윤례를 지키기로 약속하고 맹세하는 모습들, 안식일을 지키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벨론에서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던 어려움들이 이제 해방만 되면 다 끝나리라 했지만 사실은 여러분. 그냥 다올줄 알았는데, 4만 2천 명밖에 안 왔어요. 참 이상하죠. 그토록 바라고 있던, 열망하던 해방인데, 다올줄 알았는데 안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통일이 되어도 문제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깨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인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인생, 아멘. 거기에 은혜가 있게 됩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시작해야 되겠죠. 어, 그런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백성들로 점점점점 회복되어 가고 있는 그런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의 모습들 우리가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